오늘 최고 기온은 삼십오 도입니다. 더위에 유의하세요.
와, 진짜 날씨가.
일단 무슨 요일이죠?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인데 왜, 왜 이러고 있죠?
사 번 국도로 안내할게요.
저 수저 팬들과의 공약을 지키러 수정삼겹살 결제하러 갑니다.
아, 클래식이죠, 클래식.
김태연 이름 대고 여기 가서 왔다고 하면은 저기 라면 하나씩 줄 거예요. 내가 할게. 김태연 추천으로 왔다고 하면은 제가 어, 라면 한 테이블에 하나씩 딱.
진짜요?
형, 그 어제 라면 몇 개 팔렸어요? 열대 개 팔렸대 어제.
뭐 근데
어제 야구 없는 날인데 오늘부터 이제 그 야구장 가는 사람 테이블마다 다 대고 먹을 건데 이 일차 오늘 하면은 한, 한 십몇만 원 되겠네. 한 누적으로 하면은 거의 한 이백만 원 나오겠네. 봤어요.
전광판에 띄워도 돼요?
뭔 띄워? 뭔 전광판에 그걸 띄우냐고요.
띄워도 되냐고.
우리 팀만 있는 것도 아니고.
아, 많이 가라고.
어, 여기서 십 퍼센트 대주던가 그러면.
저희가 왜요?
혹시 민생지원금 신청했나요?
그 신청했죠?
썼나요?
아니요, 안 썼어요.
거기 가능하죠, 거기.
뭐 가능하지 않을까요? 근데 이거는 뭐 사비로 결제할 거라
네, 아, 민생지원금 안 쓰나요?
이거는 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 사비로 결제하러 갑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와이프분이 반응이 어땠나요?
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잘했다고 해주시던.
잘했다고 했나요?
네, 처음엔 잘했다고 해주셨죠.
얼마 정도 예상했나요? 같이 예상했을 때.
그냥 한 백만 원, 백, 백오십만 원 사이 선에서 나오지 않을까요? 예상은 했는데.
왜, 왜 그런 거예요? 왜 했어요?
아니, 그냥 저희 팬들이 항상 응원 열심히 하니까. 원래는 와이프가 제 생일날 커피를 그 야구장에 카페에 백만 원어치 설, 선 결제를 해놓고 그냥 팬들 오셔서 예, 선착순으로 먹어 드셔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상의 없이 내가 막 한 거긴 한데 그래도 원래 하려던 거게 있었어서 그렇게 크게 막 그건 없었던 것 같아요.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아, 저거 보이죠? 아, 저것도
문현빈? 야, 이렇게 또 홍보를 해주네, 농민순대를. 야, 여기 버스에도 한화이글스를 붙이고 다니네.
꿈돌이 지역 경제 이렇게 다 이바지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 저도 지역 경제를 위해서 지금 이게.
아, 어제 또 홈런을 쳤잖아요.
네.
이기고 갔어야지 좀 기분이 좋았을 텐데.
그니깐요. 근데 뭐
수비도 잘하고.
사실 이기고 지고는 저 혼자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저 야, 야구가 잘 안 돼가지고 분명히 올해
늦게까지 막 김민호 코치님이랑 연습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코치님들 방 앞에 실내 연습장이 있다 보니까 지나가시는 코치님들 다 이렇게 한마디씩 하시고 가시고 하늘이 나를 버렸구나 생각했는데 또 안 되던 시기가 있으면 또 잘 되는 시기가 있는 게 야구니까
좋은 일 해가지고 지금 잘 되는 게 아닌가.
좋은 일 하니까 다 하늘이 다시 기회를 줬나 봐요.
이제 이번에 고기로 하면은 작년 폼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고기는 각자 돈 주고 사드세요. <laughs> 제가 그 정도까지. 언제부턴지는 모르겠는데 저 신인 때도 그때 경학이 형이랑 막 민재 형이랑 이런 형들이 데리고 갔었어요.
신인 때도 일단 십육 년 때도 이미 먼저 가고 있었다.
응. 일단 십, 일단 십 년, 일단 십 년 됐죠, 최소.
아, 그러시네. 아, 들어갈까요?
네.
선생님 자주 와요, 태연 선수?
아, 그럼요. 자주 오죠.
아,
야, 결제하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우리가 지금 어떻게 개수하면은 이렇게.
와. 백,
삼백십사 그릇이 나간 거예요?
네, 생계가격 백이십오만 육천 원.
백, 백이십오만 육천 원?
파급력 장난 아니다.
와우.
네. 오.
웃기가 없어졌는데.
아, 예상보다 좀 덜 나왔네.
아, 그래요?
여기 일시불로.
네.
네, 사인해주세요.
아, 진짜 멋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와, 진짜 멋있어요.
지역경제 활성화.
지역경제 활성화. 백, 백이십만 원.
아니에요?
네, 물어봤어요.
그리고 이게 태연 선수 라면 먹은 팬들 중에 어린애들이 편지를 직접 써가지고 전해달라고 이렇게
어, 그림도 있어요, 이십오 번.
아, 진짜?
애기들이 주셨어요, 편지를.
애기들도 먹었나 봐요.
예, 가족끼리 먹.
애기들 먹기 좀 매운데? 이건 제가 집에 가서 읽어볼게요.
네 명. 삼백십사 개면은 최소 두 명이 왔다는 거잖아요. 한 개 나갔는데.
그래서 육백 명,
그러니까 태연이 이름을 듣고 최소 한 칠백 명 이상을 온 거지.
그럼 됐지?
칠백 명이 한 이만 원씩만 썼어도 천팔백만 원.
여기 많이 팔았으면 됐지?
진짜 지역경제 활성화다, 태연. 멋있다. 이게 진짜 태연 지원금이지.
그, 그때가 올스타 주간이 껴가지고 타구단 팬들도 많이 와가지고
아, 진짜요?
그냥 여행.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글스티비 구독, 좋아요, 그 알림까지 다 확인하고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 해야지.
우와,
타구단 저희가
그런 거 해야지.
감사합니다.
그런 거 해야지.
네.
해가지고 구독 확인하고 라면 드리고, 한화 팬들은 그냥 이게 태연 선수 얘기하면 별로 하고
아,
그런 거 해야지. 이글스티비 구독해야지.
해야지.
우와, 태연 많이 먹어요.
네.
저희가 살게요. 시그니처.
이, 이게 시그니처.
아, 이거? 저는 이거.
이거.
아,
이거 어디 가서도 못 보는 그거예요.
원래 그냥 케어 카메라 많아요.
우리 가게
네, 어떻게 시작됐나.
이렇게 소문나게 된 선수들 사이에.
진짜 옛날부터 하면은 안영명 선수.
그쵸, 제 말 맞죠?
아,
거의 한 십몇 년 전 때부터 해서 그 이후에 이제 장민재 선수가
그래, 민재 형이
맞네.
몇 월 출산이에요?
시월 말? 그래가지고.
걱정이 많아요?
음.
아니, 근데 말이면은 끝났을 것 같긴 해. 끝날 것 같긴 해.
근데 그게 예정일이 이제 금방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그죠?
아,
그래가지고 도리온을 안 가시겠대요.
왜요, 왜요, 왜요?
가을 야구 봐야 된다.
걔 이도 좋아해, 계속?
바뀌어서 욕먹는 거예요.
어?
아, 진짜?
그렇게 flirting 해놓고?
응.
욕먹을 만하다.
완전 일편단심 이도인 것처럼 하더니.
내가 지금까지 보는 화에는 정목이가 이도한테 그냥 어, 올인 진짜.
응. 올인러브 했잖아요. 바뀌어서. 한 해 만에 바뀌어.
조금 뒤로 와.
지수로?
기아 엔씨 트레이드 했다.
어?
오, 최원준 엔씨 갔어.
에?
김시훈, 한재승, 정현창, 기아.
뭐야, 왜 이렇게 많이 갔어?
최원준, 이, 이우성, 홍종표 엔씨.
진짜로?
응.
아, 나 아닌 게 어디야. 와, 진짜 이거 빅뉴스다.
진짜? 오, 분석 할 뻔했다. 그 예상치 못한, 그래서 우리가 사야 되는데?
진짜요?
여기 두 분 드시고 계시지 않았어요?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어, 덕분에 잘 먹었네.
다른 선수 이름이 다 헷갈려가지고.
잘 먹었습니다. 백이십만 원.